할렐루야. 이 시간에는 기도를 소유한 자만이 살아남는다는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41절 말씀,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아멘. 이 전에 이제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 마지막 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진짜 주님의 보호 속에서 그 성령의 인도함 따라 주님 오실 때에 들림받을 수 있는가. 이제 이것이 가장 큰 관건이겠죠. 마지막 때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기도를 소유하는 것입니다. 지금이 그렇습니다. 기도를 소유해야 됩니다. 그런데 기도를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됩니다. 직장생활 하기도 바쁜데 언제 기도합니까? 피곤합니다. 나는 그렇게 많은 양을 기도할 수가 없습니다. 이러신 분들은 그 기도줄을 놓지 않고 조금이라도 꾸준히 매일매일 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기도를 소유한 자, 계속 기도하고 있던 자들이 마지막 때에 제대로 된 영줄기를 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전에 제자들이 그 예수님의 영줄기를 탔었고 성령을 받고 복음을 전하고 순교하고 그거에 관련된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그 영줄기를 제대로 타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 리더가 주님 볼 때 관심이 없고 뭐 휴거 될 수도 없는 그 대상에도 없는 사람인데 열심히 그 사람을 쫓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쫓아가던 사람들이 글쎄 몇 프로나 휴거될 수 있을까요? 영줄기를 제대로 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함께 기도하고 나갈 때, 함께 말씀으로 나갈 때, 그럴 때 주님을 뵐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이 기도가 왜 이렇게 중요하냐 하면은, 기도를 하고 싶어도 이제는 할 수가 없고 기도가 안 되는 때가 오는 거예요. 이미 그거는 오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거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는 알고 있는데 기도가 되지 않는 거예요. 전에는 내가 방언 기도도 하고 기도 열심히 했던 사람인데 전 같지 않은 거죠. 혼자 기도하는 거는 전혀 안 되고 뭐 어디 기도 충만하게 하는 데나 가야지 기도가 좀 된다, 이런 분들은 더 분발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혼자서도 기도가 자연스럽게 나와야 돼요. 앉으나 서나 누우나 기도가 술술술 나올 수 있게 돼야 됩니다. 이제 갈수록 기술이 발전하는 거예요. 지금 이제 AI, 로봇 이런 것들이 식당에도 등장했잖아요. 주문도 이제 테이블에 그 화면에 주문을 해야 되고 모든 게 기계화되고 사람이 이제 더 필요치 않게 된 거죠. 지금 이제 요새 제가 이렇게 어떤 가게 같은 데를 가면은 뭐가 필요해서 이렇게 가거나 물어보러 가면 깜짝깜짝 놀랍니다. 사람들의 눈빛이 바뀌었어요. 물론 이제 그분들은 세상 사람들이겠죠. 그런데 전과 또 달라요. 훨씬 다릅니다. 사람을 훑어보는 것과 그 사람을 판단하는 것과 그것이 전에는 표시 안 났다면은 지금은 완전히 너무너무 세상적이고 정말 저것이 사람의 눈빛이었나 싶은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사람을 돈으로 보는 게 너무 많아진 거죠. 그리고 이 스마트폰이 정말 사람을 육적으로는 스마트하게 하는 것 같지만 영적으로는 스마트하지 않게 하는 면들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이제 칼을 잘 쓰면은 너무 좋은 도구가 되는 건데 이게 잘못 쓰면 잘못된 사람한테 가면 무기가 되는 것처럼 이 스마트폰도 우리에게 무기처럼 우리 영혼을 공격하고 있는 셈이 된 것입니다. 이 말씀 같은 경우는 AI가 설교를 더 잘할 수 있다고 그러잖아요. 물론 이제 그 정리하고 만드는 것은 그렇게 지식적으로 그렇겠지만 그 이제 설교자가 그 영역이 얼마나 되냐, 기도를 얼마나 했느냐에 따라서 그것을 통한 그 영적인 것을 듣는 사람이 받게 되는 것인데, 이 말씀이 그렇다면은 이 기도는 엄청나게 더 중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가 되지 않는 시대가 왔어요. 전에는 뭐 한 2시간 정도 기도하면은 거뜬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볼 때 그 2시간으로는 커버가 안 돼요. 어둠이 점점 이렇게 더 이렇게 짙게 깔려가는 거예요. 기술이 발전하고 더욱더 문명화되고 이제 뭐 놀랄 일들이 생기겠죠. 사람들은 그 문화와 그 기술에 더욱더 도취될 것입니다. 그것에 빠져버릴 거예요. 이제 게임도 더욱 현실 같고 음란도 지금 뭐 불륜 같은 것도 너무 이제 참 너무 많이 퍼졌잖아요. 정말 믿는 자들이나 그것에 대해서 각성하고 조심하지. 그리고 믿는 자 안에도 마귀가 강하게 역사한다는 거예요.
너무나 자연스럽게 역사한다는 거예요. 정말 그 어떤 유혹에 믿는 자들도 팍팍 넘어지는 것을 우리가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정말 정신 차리고 깨어 있어야 되는 시기입니다. 기도를 하고 싶어도 기도가 안 되고 더욱더 그런 시대가 와요. 그래서 기도를 소유한 자만이 살아남는다는 것이 과장된 말이 아닙니다. 기도가 안 되는 크리스찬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웬만큼 기도를 뚫어놓고 백하는 거죠. 마귀가 생각을 넣기 때문에. 우리의 지금 이 나라의 문제, 그것만 쳐다보고 있으면 너무너무 답답할 것입니다. 보면 안 돼요. 기도해야 됩니다. 그걸 보면 볼수록 정치권의 그런 일어나는 현상 말하는 것들은 그분들이 기도를 많이 하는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뭐 세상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나의 영혼에 들어와 가지고 나의 영적인 것을 파괴하고 분쟁하는 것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 영들이. 그렇기 때문에 나의 영에 들어와 가지고 그것들이 나에게 들어와 가지고 나로 하여금 분쟁하는 마음을 일으키고 화가 나게 하고 답답하게 하고 뭐 분노가 치밀어 오르게 하고 그렇습니다. 그것을 많이 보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요즘 같으면은 이 3, 4시간 기도로는 양에 차지가 않는 거예요. 마귀의 공격이 있습니다. 기도를 하는데 기도를 6시간, 7시간, 8시간, 7시간, 8시간 기도를 하잖아요. 매일. 그러면은 마귀가 어떻게 하지 못해요. 문제가 없습니다. 분명히 나의 사람은 이 땅에 있으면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 주변의 그 환경적인 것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것들이 꼼짝을 못합니다. 없는 듯이. 그런데 아이고 먹고 살기 바쁜데 기도를 언제 그렇게 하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낮 시간을 제외한 그 시간들을 다 기도로 채워버려야 됩니다. 우리가 이 일을 하고 사는 거에는 뭐 그렇잖아요. 평생을 뭐 하루에 8시간, 9시간 그렇게 일하는 거에는 문제 삼지 않지만 그 시간에 기도를 할 생각은 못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시간에 기도를 하잖아요. 그렇게 기도를 어느 정도 해보잖아요. 만약에 뭐 일하다가 백수가 됐어요. 쉬는 시간이 생겼어요. 그 시간에 기도해 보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그 시간에 기도를 뚫고 기도를 해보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사람들이 문제가 많아가지고 허덕이는 것은 사실 내가 그 마귀 귀신의 세력을 이길 힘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것에 휘둘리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기도량이 무슨 일이 생겨가지고 좀 줄잖아요. 그러면은 그걸 많이 느껴요. 그런데 그거를 어느 정도 유지해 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경우에 그 나를 공격하는 것이 거의 없게 됩니다. 좀만 그게 줄어들면은 공격이 들어오는 거를 느끼게 되죠. 그래서 내가 부족한 것은 기도의 부족인 것입니다. 방언 기도를 많이 해보십시오. 그런 사람은요, 방해가 없습니다. 거칠 것이 없어요. 분명히 그 문제가 있는 건데 그것들이 다 돕는 자가 있고 문제가 안 되고 숨어버려요. 그런데 그것이 기도가 부족하면 수면으로 들고 일어 올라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이 이것이 기도 훈련을 시키고 기도량을 채워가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마지막 때 살아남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 지금 기도 어느 정도 되고 있어. 그런데 이 기도를 모아야 돼요. 마지막 때에는 누가 기도를 많이 해놨느냐, 그 싸움과도 같습니다. 기도를 많이 해놓은 사람은 마귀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나 지금 기도 웬만큼 해놨으니까 이제 좀 쉬지, 이러다가 그 틈을 타고 들어오는 것입니다. 사방에서 공격이 들어오게 돼요. 그러면은 이 환경 자체가 기도할 수 없는 환경으로 바뀌어버립니다. 그런데 기도를 많이 하는 자들은요, 기도를 할 수 있는 환경으로 세팅이 확 돼버려요. 기도를 안 할 수가 없는 환경으로 세팅이 되는 것이에요. 내가 기도를 안 하고 세상 일을 좀 열심히 해야 되겠다 그러면요, 그런 환경으로 세팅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정말 이것이 10년이 되지 않습니다. 앞으로 정말 그 기도를 내가 꾸준히 기도량을 어느 정도 만들어 놔야 되겠다, 이 결심을 하셔야 돼요. 그럼 마지막 때에요, 마귀 귀신이 어떻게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내가 잡혀버리잖아요. 일찍 잡혀버리잖아요. 포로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때가 와요. 몸부림을 쳐도 되지가 않는 때가 와요. 그래가지고 돌아가시고, 그래가지고 싸우다가 못 이기고 그런 분들이 많이 있는 것이에요. 영적으로.
지금 내가 할 수 있을 때, 육체가 허락을 할 때, 오늘 제가 봉독해드린 말씀처럼 마음에는 원인데 육신이 약해지는 거예요. 마음엔 간절히 원해도 할 수가 없는 환경과 육체와 그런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제 온실 속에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온실 속에 화초가 있고 혼자 크는 자들이 있습니다. 온실 속에 화초라는 거는 뭐 비유가 좀 그럴 수도 있지만 기도 부탁을 하면요, 그 담임 목사님이 딱딱딱 해줍니다. 바로 딱딱딱 해결이 돼요. 그런데 홀로 크는 자들이 있어요. 어디다 부탁할 수도 없어. 주님이 그렇게 만든 거예요. 기도시키려고. 벼랑에서 던진 독수리 새끼들이에요. 자기가 날개짓 하고 올라와요. 안 그러면 떨어져 죽어. 이런 자들이 있어요. 이런 자들은요, 이런 자들은 뭐 잘못돼서가 아니에요. 주님이 강하게 키우는 거예요. 마지막 때를 위해서. 그러니까 뭐 딱딱딱 해결, 그 어떤 온실 안에서 영적으로 이렇게 크는 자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분들은 복된 거죠. 그런데 그 위에가 무너지면 그냥 순간에 무너지는 겁니다. 온실의 화초 같은 거기 때문에. 그런데 이 독수리 새끼들, 벼랑에서 던진 독수리 새끼들 같이 혼자 크는 자들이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이 창성TV 채널에 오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주님이 그런 자들을 보내는 걸 알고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전하는 메시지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메시지들이 뭐가 생뚱맞을 수 있고 특이할 수 있는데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것이 마지막 때에 필요한 것들이고 분별을 하는데 도움이 돼요. 왜 이 사람은 이 메시지를 이렇게 밝고 긍정적으로만 이렇게 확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뭐를 이렇게 자꾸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이게 뭐가 이런가 싶을 수 있잖아요. 근데 마지막 때는요, 분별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 연결이 되어 있어요. 제가 이것을 전하고 싶다고 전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위기가 왔을 때 누가 살아남겠습니까? 이 제가 말씀드린 이 두 가지 유형의 사람들 중에. 지금은 상당히 힘들어요. 이 독수리 새끼들은. 왜냐하면 벼랑에서 날지도 모르는데 지금 벼랑에서 던져버렸으니까. 안 떨어지려면 무지하게 날갯짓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렇게 날갯짓을 해가지고 그 날개 근육이 생기고 힘이 붙어가지고 잘 날게 되잖아요. 당할 자가 없는 거예요. 거기에 뭐 다 올라탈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거북이까지 올라탈 수도 있어요. <laughs> 독수리가 크면. 그래서 지금은 고독하고 힘든 싸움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이 꼭 필요한 시간인 것입니다. 그 이해 안 되는 시간, 주님이 던져놓은 그 이해 안 되는 시간이 늘 지나고 보면 그 시간이 꼭 필요했던 시간이고, 그 당시에는 내가 왜 이걸 하고 있나? 왜 나에게 이런 시간이 주어졌고 왜 나에게 이런 시간이 왔나? 내가 뭘 잘못했나? 그냥 그 충만하던 시간으로 그렇게 쭉 갔으면 좋았을 것을. 그럴 수 있지만 그 이해 안 되는 그 시간이 지나고 나면 몇 년 후에 그 시간이 얼마나 보석이었고 복된 시간이었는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어떤 프로그램 안에 들어간 거예요. 이제 주님이 어떤 곳에 집어넣어요. 그러면 거기서 뭘 배우러 간 것 같고, 그런데 뭐가 배워지지도 않고, 나를 여기다 보낸 것 같긴 한데 뭐가 잘 안 되고 방에만 있고, 뭐가 좀 아프고 힘들고 막 공격이 들어오고 뭐 내가 여기 왜 있는 거지 이런 <laughs> 시간이 있어요. 그런데 거기서 뭘 느끼고 배우고 그러러 간 것 같지만 영적으로 거기에 중요한 것을 소유하러 간 것입니다. 그것을 소유할 권리를 가지러 간 거예요. 그걸 갖기 위해서 마귀와 영적 전쟁을 하러 간 거예요. 그것을 싸우러 간 거예요. 거기서 뭐 내가 뭐 대단하게 어떤 중요한 인물이 되고 뭘 딱 소유해가지고 딱 완성이 되고 그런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권리를 소유하러 간 것입니다. 중요한 권리를 소유하러 간 것이에요. 기도를 소유한 자만이 그래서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꾸준히 기도하고 있으면 거기서 전혀 기도랑 상관도 없는 것 같아요. 나는 여기에 왜 왔는가 싶은 그 시간, 나는 여기서 지금 뭐 하고 있는가, 뭘 지금 뭐 제대로 하고 있는 것 같지도 않은데 혼자 나는 뭐 하고 있는가, 이런 시간에 주님은 당신을 일으켜 세우고 있습니다. 전혀 표시가 안 나요. 왜냐하면 표시가 안 나야 됩니다. 그래야 많이 포기하니까. 주님이 포기하게끔 하는 게 아니고 마귀가 포기하게끔 하는 거죠. 표시가 안 나는 거를 할 수 있는 사람, 그것이 믿음 있는 자입니다. 눈에 보이고 뭔가가 되는 것 같으면은 너도 나도 덤벼들어요. 금덩이나 다이아몬드가 뭔지 아니까 사람들이 그것을 소유하려고 그러고 집착하는 거지, 이게 뭐가 영적인 건요? 보이지가 않아요. 소유를 이걸 해야 되는 거냐 말아야 되는 거냐, 지금 난 뭐 하고 있냐, 이런 시간, 그 시간이 진짜 중요하고 값진 것입니다. 그때 뭔가가 일어나요. 실제로는 그때 뭔가가 일어납니다. 지금 눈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내 눈에 보이는 거는 저 말 잘하고 저 잘나고 저 잘나가는 사람들, 나는 지금 뭐하고 있나, 이게 내가 바본가? 그런 시간, 그 시간이 보석 같은 시간입니다. 그 시간에 주님은 당신을 만들고 있습니다. 고난의 시간, 힘든 시간, 이 뭐 같지도 않은 정말 이 이해가 안 되는, 지금 나는 여기서 뭐 하고 있는가, 이런 시간에 주님은 당신을 보석으로 정금으로 만들고 계신 것입니다. 그 시간에 기도하고 있어야 합니다. 기도를 소유한 자, 그 자만이 마지막 때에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 시간에 내놓을 것은 기도의 양입니다. 내가 얼만큼 기도했습니다. 그것이 나에게 큰 자산이 됩니다. 내가 이제 통장에 돈이 있으면 은행 갔을 때나 뭐 어떤 그 무언가를 해야 될 경우에 큰 자산이 되잖아요. 집을 사거나 건물을 살 때 뭐 딱 내놓으면은 그냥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뭐 통장에 뭐 내가 뭐 1,000원 있어요. 가가지고 집 산다고 딱 내놓으면 누가 <laughs> 인정하나요? 누가 은행에서 인정하나요? 뭐가 있어야 인정하잖아요. 그게 바로 기도예요. 기도를 소유한 자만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지금 어느 정도 이제 우리가 기존에 이제 이렇게 연세 드셨던 영적 리더였던 분들이 많이 돌아가셨고, 새로운 주자들이 이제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유튜브에서 그걸 분별할 수 있는 힘이 과연 있느냐? 영적으로 성도님들이 그것을 분별할 수 있느냐?
그것이 참 중요한 것입니다. 어떤 영줄기를 타느냐. 그것이 중요하고 계속 기도하고 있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계속 기도해야 됩니다. 매일매일 시간 내서 기도를 해야 되고 기도 음악을 끄지 않고 계속 기도해야 됩니다. 마지막 때 기도를 소유한 자만이 살아남습니다. 지금 이 땅에 돌아가는 것을 보고 불안해하거나 초조하면 마귀한테 잡힙니다. 그것들을 보는 것을 줄여야 되고 안 봐야 되고 기도를 해야 됩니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나를 위해 가정을 위해 영적인 것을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를 소유한 자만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